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예측 안 되는 위험은 사양입니다.
마! 날아갈까?
석유는 힘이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 칭찬이에요. 색으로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 칭찬이에요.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조심해줘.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사이렌은 늘 끝나기 위에 울리더군요. 좋은 거래. 제법 쓸만해 보이는군요.
차원의 틈에 들어가서 마지막까지 살아남으면 특별한 보상을 얻을 수 있어.
자, 뭐가 더 있을까요? 이렇게 큰 소방서가 있을 줄은 몰랐네요.
근처에 알파가 있어.
저?
이렇게 큰 소방서가 있을 줄은 몰랐네요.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차원의 틈이 가까이에 있어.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
고가의 받아주세요. 좋은 거래는 잘 될 겁니다. 요란한 건 별로 안 좋아합니다. 가급적 소란은 피하고 싶어서요.
Spinning in my room, singing to the ceiling, pretending you're here too. I'm not really lonely, just feeling kinda free. Wishing you remember the best parts of me. I know we're both changing,
넓고 조용한 숲이네요. 진짜 업무의 시작이네요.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완료됐어. 루미를 찾아서 크레딧.
잘 될
오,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경매 붙여보고 싶은 물건이에요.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완료됐어. 루미를 찾아서 크레딧을 얻자.
<laughs> 이제 보고 싶어도 못 보겠네요. 지금부턴 조심해서 움직여요, 우리.
작은 이익에도 감사해야 합니다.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모래만큼 돈이 있으면 좋을 텐데. 받아주세요. 받아주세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쭉쭉 치고 나가자고요.
저는 실패하셨군요.
알파, 오메가, 그리고 감마는 모두 아글라이아의 실험 환경을 개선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만들어진 안드로이드 개체야.
잘 될 겁니다. 만들었다는 것에 의의를 둬야겠네요.
특수 재료네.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그냥 고가에 팔아넘기면 안 되겠죠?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끝났어. 현재 위치를 알려줄 테니 크레딧을 노려보자.
실패하셨군요.
가지 말라는 있겠죠?
오메가를 발견했어. 앞에 차원의 틈이 있어.
난 도와줘.
아주 안정적.
노란색.
깜이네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쭉쭉 치고 나가자고요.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네.
그냥 고가에 팔아넘기면 안 되겠죠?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노란색. 바꿔볼까?
진짜 업무의 시작이군요.
안 보일 것
사이렌은 늘 일이 끝난 뒤에 울리더군요. 잘 될 겁니다. 좋은 거래입니다.
그러지 말아줘.
요란한 건 별로 안 좋아합니다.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좋은 거래입니다.
잠깐 하늘 좀 보면서 쉬자고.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색을 바꿔볼까?
차, 아니, 커피 한 잔 좋겠습니다.
저런, 실패하셨군요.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흰색으로 하자.
요란한 건 별로 안 좋아합니다. 행선지를 정해주시죠. 잘 될 겁니다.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 잘 될 겁니다. 받아주세요. 받아주세요. 이렇게 큰 소방서가 있을 줄은 몰랐네요.
저기 운석이 떨어져 있어. 저기 운석이 떨어져 있어. 조심해, 위클라인일 거야.
잘 될 겁니다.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
아, 잠깐 하늘 좀 보면서 쉬자고.
아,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I see you drawn in the evening sun. Even when my eyes closed, you're shining on.
자동차 보험도 상품 목록에 추가해 놔야겠네요.
Much, but everything feels
학창 시절이라 특별할 건 없었죠.
today feels just like you. Soft and warm, a gentle hue, and even in this quiet time, my whole day
거기 조심해. 저기 될지도 몰라. 흰색으로 하자.
받아주세요.
그려볼까? 색을 바꿔볼까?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다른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사람 보기가 점점 힘들어지네요.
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Hot, not cold, it's the perfect day. I like the day more than yesterday.
심심하죠? 색을 바꿔볼까?
받아주세요. 학창 시절이라 특별할 건 없었죠. 잘 될 겁니다.
색을 바꿔볼까? 지금부턴 조심해서 움직여요, 우리.
We laugh at nothing, but it feels so right.
이제 마지막 전투만 남았어.
고집스럽고 든든하고 흠잡을 수 없어요. 천리길도 한 걸음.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 이에요. 거미가 좋은 그림이 된 것 같네요.
루미에게 가면 아군을 살려낼 수 있어. 지도에서 루미의 위치를 확인해봐.
Summer's day, not too loud, not slow. Sweetest way, each moment wraps me like ocean blue. I'm slowly,
다시 돌아와줘서 너무 기뻐요. 어서 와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는 언제나 공정한 거래를 지향합니다. 이번처럼요.